어, 방송을 방금 켰습니다. 예, hi hi요.
우리는 약자들을 대신하여 싸운다.
자, 이번에 탑과 가렌의 상대 top은 럼블 top입니다. 그리고 일부러 돈템을 들었습니다.
우리의 대의를 잊어선 안 된다.
요즘 돈템 뽑아가지고 더 이득을 많이 보기 때문에.
국왕 폐하의 이름으로.
음흠.
그
네, hi hi요. 새로 오신 분들 다들 hi요. 방송 키자마자 또, 예, 와주셨네요. 다들 hi hi요.
두려워 마라. 내가 간다.
아, 재밌다고요? 아유, 감사합니다.
예!
자, 좋았다. 아이고,
이 땅에 희망을 전파하리라.
럼블 top이니까 헤르메스의 신발이랑 불클이랑 정령 영상 약간 요런 식으로 가시면 되겠네요. 아우, 아파라.
너 자신을 믿어라.
판테온이 top에 지금 갱을 온다는 건 같은데 어떻게 성립이 되지 이게?
정의롭게.
아, 홀리 쉣. 맨날 있지만 뭐, 아, 진짜 쓰레기 같다. 아, 아, 맨날 당하는 거지만 진짜 너무 싫다.
우리의 용기는 굳건하다.
아, 진짜 너무 끔찍하다. 아, 내가 오늘, 아, 아, 아까 그 말을 못 쳤다. 게임 시작하느라고, 그 방송 시작하느라고 경황이 없어가지고 타보면 던진다라는 말을 못 쳤네요.
언제든 준비되어 있다.
아,
전진!
이게 탑, 탑에 오면 던집니다라고 말을 해놔야 갱을 안 오거든요.
데마시아를 위하여.
요즘 정글러들은 갱 오지 말라 그러면 말을 안 들어요. 갱 오지 말래도 갱을 오거든요. 아, 그래서 top을 많이 망쳐놓더라고요. 갱 올 때마다 항상 갱승을 해가지고 저는 챔피언이 안 좋다 보니까 기절도 없고 씨씨기도 없으니까 갱을 오면은 백 퍼센트 갱승을 당하더라고.
가장 큰 적이다.
아, 내 실수다. 던진다고 미리 쳐놨어야 되는데.
데마시아의 힘을 보여주리라.
아, 씨, 젠장을. 이런. 아, 이럴 수가. 왜 첫템 고대주화 가냐고요?
정의로 심판하겠다.
돈 많이 벌려고요. 이거 나중에 후반에 팔면 한 천 원 모여있어요. 음, 음.
우리의 영토를 지키기 위하여 진영을 무너뜨려라!
근데 정글 top 오는 거는 어쩔 수가 없는 것 같다. 아휴.
언제든 준비되어 있다.
야, 이거 진짜 돌겠다. 근데 아, 내 top 라인전은 왜 이렇게 우울한 거야. 짜증나게. 역전하려면 다시 또 나만 으쌰으쌰 해야 되잖아.
정의로 심판하겠다.
쟤는 눈 싹 감고 그냥 돌아서면 그만인 거고. 애, 애초에 처음부터 안 왔으면 고, 정말 고마웠을 텐데.
우리의 용기는 굳건하다.
아이고. 근데 의외로 leveling 차이는 별로 안 나네. 레벨은 오히려 내가 더 높네. 또 top에 오려고 하는 거야 설마?
국왕 폐하의 이름으로
이 정글을 좀 못하는 애들 특징이 조금 top에 많이 오던데 갱을 요즘에. 동선이 top에 많이 오는 동선으로 온단 말이야.
우리의 대의 잊어선 안 된다.
bottom을 좀 많이 가주는 정글러들이 잘하는 애들이야 요즘은. 요즘 추세가 top보다는 bottom이죠. Bottom 파면 이깁니다.
과감하게 정의롭게 눈도 깜짝 안 한다.
아, 이럴 수가.
그 이 땅에 희망을 전파하리라.
좋아 좋아. 미니언 차이는 다섯 개. 초반에 킬을 잘 딸 수 있는 라인이 top뿐이라서 정글러가 초반에 많이 오는 게 당연할 거라고요?
데마시아를 위하여
챔피언에 따라서 다른데 그만큼 경험 문제겠죠. 판테온과 가렌의
전진!
갱킹 모니터링, 아 갱킹 시, 시나리오가 나랑은 다른갑지 뭐.
불굴의 선봉대다. 눈도
그죠? 난 이게 처음부터 갱승이 될 거라는 건 알고 있었는데,
우리의 행적이 미래를 결정한다.
아이고 또 죽었어. 씨.
아우렐님? 이거 혹시 와주실 수 있을까, 있을까요?
우리의 영토를 지키기 위하여.
물망조가 터지긴 터졌는데. 아, 잠깐만. 왜 궁이 안 들어갔을까?
데마시아는 하나다.
아이씨. 궁이 왜 안 들어갔을까? 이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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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아이씨.
악행과 싸워라.
좋았다, 그래도. 나의 시야장악 능력으로, 나의 맵 리딩 능력으로. 아, 좋은, 좋은 기회를 얻었다. 아, 이거 먹고 싶은데 조이가 비하라서 먹으러 갈 수가 없네요.
너 자신을 믿어라.
에이, 짜증나게. 멀리서 구경해야 돼, 이것도. 이천육백 원 모으면 불클 일시불인데.
전진. 눈도 깜짝 안 한다.
아, 자꾸 조이가 top에 들락들락거려, 지금.
비열한 놈들.
이천육백 원 모았어. 괜찮아. 오늘도 안, 안 울린다고, 알람이? 아우, 요즘엔 유튜브 서버가 방학이라서 폭주하나봐. 매일마다. 알람이 안 울려. 그죠?
우리는 약자들을 대신하여 싸운다.
방송을 방금 키기도 했어요. 칠 분밖에 안 됐어요. 방송 킨지. 팔 분인가. 어, hi hi. 새로 오신 분들 다들 hi hi요. 맨날 검, 검, 맨날 가난하는데 할 때마다 상대 검색해서 영상 틀어놓고 한다고요? <laughs> 그래요? 아, 아이고. 아이고, 뭐야. 야, 코그모 잘하는 사람 아니었어? 잘 큰 사람이었어? 잘하는 사람이 아니라? 야, 왜 그래? 왜 죽었어? 너무 안일했어.
진영을 무너뜨려라! 악의 무리 죄값을 치르리라.
응? 야, 근데 럼블은 어디 갔지? 얘 왜 어디 간 거야? 어, 얘 튕긴 거 같아, 느낌이. 어, 아니구나.
두려워 마라. 내가 간다.
이제 불클 나왔다. 그러니까 한번 비벼볼게요. 예, 그리고 자리를 함부로 비우면 이제 나는 타워를 밀 수가 있어서 도망가야겠다. 믿음이 아이기도 하고 럼블이랑 같이 올 것 같아.
왕 폐하의 이름으로.
요즘엔 슬럼프냐고요? 그죠, 슬럼프죠. 가렌 슬럼프죠.
음, 게임이 요즘 다 힘들어요. 워낙에.
두려워 마라. 내가 간다.
배치 받은 이후로는 게임이 좀 쉬운데, 아, 개자식이. 실컷 지져라.
데마시아를 위하여.
아, 더블 스킬 안, 아까워서 안 썼는데 쓸 걸 그랬나? 상대방, 아, 잭스가 되게 호전적이거든요?
우리의 용기는 굳건하다.
조심해야겠다. 아, 지금 방송을 방금 킨 이유가 낮잠을 좀 잠깐 잤거든요? 아, 근데 너무 푹 자가지고 한 일곱 시에 잤는데, 아, 열 시 삼십 분에 일어났어.
우리의 대의 잊어선 안 된다.
아, 그래서 약간 지금 목소리도 잠겨있고 피곤하고 그래요. 아, 그렇게 원래 늦게까지 잘 계획은 없었는데, 아, 그래도 피, 피곤은 약간 풀린 것 같아서 좋다.
너 자신을 믿어라.
아우, 아파라, 야.
그 우리의 행적이 미래를 결정한다.
얘는 이제 왜 이렇게 나랑 안 붙어주는 것 같지? 나이스. 어, 의외로 럼블 상대로 괜찮은 것 같기도 하고.
언제든 준비되어 있다.
내가 볼 때 잭스가 top일 것 같거든요, 지금 보니까.
진영을 무너뜨려라! 돌격! 전진!
아, 근데 위험을 감수하면서까지 딜교를 하고 싶진 않아서. 와우, 지렸어.
우리가 곧 정의다.
아! 아, 내가 가져야 되나, 이거는? 아, top 밀려고 했는데, 원래라면.
있다.
아, 뭐 그냥 하드 캐리 해버리는데요?
우리의 영토를 지키기 위하여.
텔포 하드 캐리요? 배제 드래곤도 먹어야 돼. 아싸.
눈도 깜짝 안 한다.
정의로 심판하겠다.
아, 얘 또 죽을 것 같지, 왜 느낌이? 아, 안 죽지 너. 야, 역으로 딸 뻔했네. 아우, 또 죽었다 하는 거 보니까. 씨. 야, 원딜도 내가 볼 때 나중 되면은 어, 꽤 골치 아프겠어요. 하는 거 지금 보니까. 아, 얘도 만만치 않거든 지금 보니까. 아, 지금 보니까 만만치 않거든요.
이 땅에 희망을 전파하리라.
아, 불클. 아, 그러니까 헤르메스의 신발, 불클, 망자의 갑옷 이렇게 가지고 있습니다. 아, 원딜이 서로 못하네. 다행이다.
두려움이 가장 큰 적이다.
아, 근데 코그모 아까 볼 때마다 계속 죽어. 초반에 쓰레쉬, 그러니까 bottom은 확실하게 그건 맞는 것 같다. 음, 쓰레쉬 때문에 이긴 것 같아. 코그모가 잘해서 이긴 건 아니네요. 예, 보니까 쟤는 못해.
데마시아는 하나다.
예, bottom은 원래 칠십 퍼센트가 서폿이라는 소리가 있거든요. 아. 음흠.
법이 안 통하면 검으로 정의를 실현하리라.
안경 벗으니까 다른 모습이에요? 아, 나서스 한번 보여달라고? 아, 이따가 여유가 되면 한번 해볼게요. 코그모가 귀엽다고? 야, 같은 팀이 봐, 같은 팀이어봐. 나는 님, 님들은 이제 제삼자의 시선으로 보니까 그런데 같은 팀 죽으면 얼마나 역겨운데요.
우리는 약자들을 대신하여 싸운다.
예?
왕폐하의 이름으로
하나도 안 귀여워. 어? 사람들아. 아, 이거 왠지 한타가 일어날 것 같은데. 이게 헤르메스의 신발, 불클, 망자의 갑옷 가면은 한타 할 때 가렌이 짱짱맨이 됩니다.
언제든 준비되어 있다.
그래서 럼블 상대할 때
아군이 당했습니다.
음, 약간 요런 한타템 트리를 가줍니다.
우리의 행복,
어, 이거 또 왜 이래? 뭐 하는 거지? 진짜 극혐인데?
우리의 대의 안전하다.
아니, 좀 많이 극혐인데?
확고한 의지로 데마시아는 하나다.
아, 일단 막았다. 삼 대 오인데 이 정도로 했으면. 아, 근데 bottom 애들이 갑자기 그러네. 쓰레쉬는 한 번 실수한 거라고 칩시다. 왜냐면 아이씨.
도저히 막을 수 없.
아, 뭐야. 내가 다 했네, 결국엔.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아, 아, 게임 분위기 뭔가 묘상하네. 아, 이거 나, 나한테 전적으로 캐리 그, 그러니까 내가 캐리하는 식으로 게임이 되면 나중에 후반에 내가 힘을 잃었을 때 해줄 수 있는 게 없게 되는데. 아, 걱정되는데, 그럼. 빠지자, 이제. 역으로 일 차, 이 차 다 밀었어요. 예, 아, 좋아요. 한타만 잘하면 이길 수 있다. 그지? 알람이 안, 안 왔다고? 아유, 자꾸 요즘에는 알람이 잘 안 가나봐요. 진짜로. 상대방에서 가장 잘 큰 애가 럼블이네. 럼블이니까 적응형 투구 가야겠다.
이 땅에 희망을 전파하리라.
적응형, 적응형 투구 간 다음에 가시갑옷 같은 거를 가주면 되겠네요. 음,
정의로 심판하겠다.
가렌이 싹 그렇죠. 자기가 쓰는 챔피언, 챔피언 쓰레기라면서 계속 쓴다고? 아, 나, 나 말하는 거야? 그러긴 한데
데마시아를 위하여
진짜 안 좋아가지고 안 좋다 말하는 것도 있어요. 얜 진짜 통계가 증명해주고 있걸랑. 오우씨, 야, 죽겠는데 얘?
내가 선두에 서겠다.
어어.
눈도 깜짝 안 한다.
야, 또 뭐야? 어, 땄네 드디어? 야, 이제 사람 됐네 코그모.
진영을 무너뜨려라! 우리의 영토를 지키기 위하여
어? 잡겠는데? 아, 아깝다. 상대방 나미도 그렇게 잘하진 않네 보니까.
우리는 약자들을 대신하여 싸운다.
저건 저 없어도 잡을 것 같아. 아유, 안 볼랜다 그냥. 죽었어 딱 보니까. 아유. 야, 저 왜, 저, 왜 저래? 이상해. 야, 저 사람 이상해.
우리의 용기는 굳건하다.
응? 우리 욕, 욕 먹어야 돼. 아, 킬 먹여놓은 적도 없는 럼블이 막 오 킬 육 킬이니까, 씨.
물러서지 않겠다.
오, 좋구만. 상당히 좋구만. 아, 원딜 계속 던지지. 아니, 원딜 던지는 게 아니라 원딜 계속해서 못 해주고 있지.
너 자신을 믿어라.
이거 큰일 났어.
방송 안하는 줄 알고 놀랐네. 이따가 나서스 해주면 안되나요? 지읒 비읍 지읒 비읍.
아이, 이따가 짬이 나면은 예, 해보도록 할게요. 일단 근데 오늘 일정이 어떻게 될지 모르겠어서요. 일단은 아이고, 이거 뭐야, 일 인궁을 쓴다고? 아우, 일단은 후원 정말 감사드립니다. 아유. 아우, 근데 원딜이요 서로 못해요. 아니, 와, 미치겠다. 아, 원딜이 또 없어. 혼자 레드 먹고 있어. 여기서 우리 욕 먹고 있는데. 얘는 내가 볼 때 아, 이상한데 좀. 아이디 빌려서 온 애인가? 아니면 지금 현재 배치 시즌이니까 제자리를 못 찾고 밑으로 내려가야 할 애가 운 좋아서 올라오는 건가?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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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게임이 저렇게 해? 자꾸 아까부터.
고마워요. 꼭 해줘요.
아이고, <laughs> 저, 정현욱 티피까지, 정현, 정현욱님까지. 아, 감사합니다. 후원 감사드립니다. 아씨, 게임 되게 쉽게 이길 줄 알았는데 세상엔 역시 공짜가 없구만.
이 땅에 희망을 선포하리라.
에? 난 존나 어려워. 난 존나 어렵게 힘들게 이겨야 돼.
우리의 행적이 미래를 결정한다.
아하, 이런. 마법사의 최후 가셔야 할 듯? 솔라리나?
처음에 보낸 거도 저예요. 트트공삼.
우리의 영토를 지키기 위하여.
아, 정현욱님이에요? 둘 다? 아유, 감사합니다, 정현욱님. 아이고, 후원 세 번 연속으로 아이고 감사해요.
눈도 깜짝 안 한다. 데마시아는 하나다.
아, 근데 그나저나 수은 가야 될 것 같은데? 그냥 수은 가야 되는 거임.
언제든 준비되어 있.
아, 아, 또야? 와, 얘 또 죽었어.
우리는 약자들을 대신하여 싸운다.
아, 너무 못한다. 삼 킬 육 데스 삼 어시. 상대방 진도 못해서 상관이 없긴 한데, 아, 그래도 그렇지 좀.
데마시아!
야, 씨, 이, 이노스도 왜 이렇게 빨라 얘.
저주받을 악당놈들!
아우렐이 쫓아오면 잡을 수 있는데 얘도 구경하네. 그냥 오지. 방금은 좀 와주지.
두려워 마라.
아, 아깝다.
내가 간다.
아, 이거 아깝다.
정의로 심판하겠다.
이거 어떻게 하면 좋지? 아, 이상하네. 오, bottom 썰사 시즌이라고?
데마시아를 위하여.
아니, 그런 거 없어. 그냥 얘가 못하는 거야. <laughs> 그냥 얘가, 그냥 같은 팀 원딜이 못하는 거야.
왕폐하의 이름으로
잭스 일단은 가장 먼저 도와주고, 앞에서 이제 메인 딜러들 시식이 한번 씹어주고.
전파하리라.
아, 설마 여기서 이제 끝나는 거야? 좀 약간, 아, 뭐야 이건 또 얘. 아씨, 게임 빡세네. 코그모가 지금 오더 치는 건가? 아, 이게 별로 안 좋아 보이는데, 구도가? 구도 안 좋은데? 누구 오더야? 유령핑. 아,
왕폐하의 이름으로.
아, 너무 쓰레기 같은데, 오더. 이거. 아, 이게 먹어도 운빨이고요. 못 먹을 확률이 높아, 이게 이러면은. 잭스 살아있단 말이야. 빨리 먹어.
우리는 약자들을 대신하여 싸운다.
잭스 오기 전에 빨리 떠야 돼. 아, 왜. 됐다, 됐다, 됐다. 아, 다행이다. 상대방 진도 겁나 못해요. 예. 어, 다행이야. 야, 씨, bottom 왜 이래, 근데. 병림픽 하는 것 같아.
돌격!
좋은 말은 아니에요. 예, 병신 올림픽이라는 말인데,
우리의 행적이 미래를 결정한다.
누가 누가 더 병신인가, 약간 요런 느낌으로 보면 되는데, 아, 이상해, bottom. 아, 데스 봐봐. 아, 오늘 만난 이 두 명은 이거 뭐야, 이상해.
두려워 마라. 내가 간다.
아씨. 오, 잡았네? <laughs>
두려움이 가장 큰 적이다.
그냥 전체적으로 애들이 나보다 다 못하는 것 같아. 솔직히 말할게요. 이게 배치라서 그런가? 배치 지금 어, 막 끝났거든요? 이, 이제. 이제 막 끝나가지고 이게 한 열네 판째인가 그래요.
우리의 대의 잊어선 안 된다.
플래티넘 이로 배치 받고, 음, 거기서 한 네 판 정도 돌린 거예요, 이 게임이. 어, 근데 애들이 뭐지? 이렇게 내가 상상하던 수준이 아닌데? 실력이. 아, 이렇게 플레랑 다이아랑 차이가, 차이가 이렇게 크다는 게 어, 새삼스럽게 좀 느껴지네. 아, 나 이게 내가 다이아 토박이라 그런가? 다이아 현진이라 그런가? 야, 뭔가 이상하다는 게 자꾸 느껴져가지고, 어, 아, 전적을 이렇게 탭, 탭을 눌러서 같은 팀 그 전적을 보니까 내가 제일 데스가 적고, 어, 보니까 내가 안 던지고 있는 사람이야, 유일하게. 뭔가 좀 이상했어. 일단 경기력 수준은 좀 낮네요. 솔직히 말할게요. 좀 낮아요. 높진 않아요. 쓰레쉬 빼고는, 솔직히 말하면 쓰레쉬 빼고는, 아, 뭐야. 방금 나미 Q skill 판정 좀 에바였는데. 다시 보기 해도 저거는 마찬가지일 건데. 아, 그냥 이겼네요, 드디어. 일단은 나름 하드 캐리를 했습니다. 같은 팀이 던져대는 거는 어, 아랑곳 안 하고 저는 안 던졌거든요. 좋아.